낙찰가 약 785억의 이 미술품, 지난 3월 판매된 디지털 아티스트 비플의 NFT 작품으로 NFT 열풍과 그 가치를 크게 주목시킨 사례로 볼 수 있는데요. 최근 국내에선 무표정한 얼굴에 신비로운 눈빛을 한 이 소녀가 주목받고 있어요. 국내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가 NFT 거래 플랫폼을 출시했는데 그 첫 경매 작품이 바로 국내 작가 장활의 미라지 캣3, 바로 이 작품입니다. 기존 장활 작가의 실물 작품들은 300, 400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NFT로 발행된 이 작품은 과연 얼마에 팔렸을까요? 매년 이맘때면 영국 사전출판사 콜린스가 올해의 단어를 선정합니다. 지난해엔 봉쇄가 그 자리를 차지했고 2021년 올해의 단어에는 쟁쟁한 후보를 제치고 NFT가 이름을 올렸는데요. 대체 불가 토큰을 뜻하는 NFT, 쉽게 말해 재화처럼 사고 팔 수 있는 디지털 자산을 뜻해요. 지난 23일에는 업비트에서 NFT 거래 플랫폼 업비트 NFT 베타 서비스를 출시했는데요. 다양한 영역의 창작자들이 발행한 NFT가 English auction과 Dutch auction 방식으로 경매되는 드롭스와 드롭스에서 낙찰받았거나 업비트의 airdrop 행사를 통해 수집한 NFT를 거래할 수 있는 마켓플레이스로 구성돼 있어요. 다만 오픈시처럼 누구나 NFT를 발행하고 거래할 수 있는 오픈마켓이 아니라는 점은 구매 전 반드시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첫 드롭스 경매에선 장활의 바로 이 작품이 약 2억 5천만 원에 낙찰되면서 세간의 화제를 모았어요. 아무래도 업비트 NFT 플랫폼의 첫 경매 대상이란 점에서 가격이 뛰었다는 분위기입니다. 바로 여기서 NFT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알 수 있어요. 희소성이라는 가치를 부여한 상품이란 건데요. 디지털 콘텐츠의 경우 얼마든지 복제와 다운로드가 가능하지만 NFT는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디지털 자산을 소유할 수 있는 개념이에요. 밀레니얼 세대가 추구하는 나만의 희소성이나 온라인 아이템 소유 같은 트렌드가 맞물리면서 NFT의 영역이 더욱 넓어지고 있어요. 블록체인과 NFT를 활용한 게임 개발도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베트남 개발사가 만든 게임 엑시 인피니티는 게임을 하면서 수익을 내는 P2E 게임 분야의 대표 사례인데요. 특히 필리핀에선 국민 게임으로 불릴 정도래요. 비대면이 일상화되면서 일자리를 잃은 필리핀 사람들이 게임을 통해 생계를 유지하는 경우도 생겨난 걸로 알려져 있어요. 직업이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게임으로 생계를 유지한다? 엑시 인피니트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으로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토큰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게임 내 토큰을 실제 코인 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있으니까 게임을 하면서 실제로 돈을 버는 시스템이 가능한 거죠. 최근에는 게임 속 가상 토지가 약 29억 원에 판매되기도 했다는데 향후 더 큰 수익을 기대하고 고가의 가상 토지를 구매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P2E 게임에서 유저는 자신이 획득한 아이템에 NFT를 적용해 소유권을 가질 수 있고 이를 거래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니까요. 국내에선 게임회사 위메이드가 제작한 미르4가 대표적이에요. 위메이드가 다음 달 국내 첫 게임 NFT 거래소를 공개하면 게임 내 콘텐츠와 연동된 NFT 거래소에서 게임 내에서 육성한 캐릭터와 획득 아이템들을 서로 사고팔 수 있게 될 전망이에요.
엔터 산업에서도 NFT를 활용한 Fan to Earn, F2E가 눈에 띕니다. 아티스트 IP와 NFT, marketplace 환경에서 팬들이 덕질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건데요. 포토카드 같은 아티스트 NFT를 구매해 소장하고 또 이를 다른 팬과 거래해서 차익을 얻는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방탄소년단의 소속사인 하이브를 비롯해 엔터테인먼트사들이 다각도에서 NFT 사업 진출을 공식화하고 있어요. 희소성을 가진 아티스트 디지털 굿즈에 소장 욕구가 불타오른다는 반응도 있지만 소속 가수를 지나치게 상품화한 사업이라는 반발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앞서 말한 게임의 경우에도 유저 모두가 P2E를 통해 부수입을 얻고 싶어하진 않을 겁니다. 그저 게임을 안정감 있게 즐기길 바랄 수도 있으니까요. 예술, 문화, 게임, 명상 등 날로 발을 넓혀가고 있는 NFT, 미래 산업으로 각광받고 있는 만큼 관련 법제도를 잘 갖춰야 한다는 큰 과제도 우리에게 주어졌는데요. NFT가 가져올 무궁무진한 변화가 조금 더 궁금해지네요.